이렇게 차면 여기서 만약에 이쪽으로 차게 되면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해도, 요거는 이제 반동의 리듬을 주는 거고, 이 상태에서는 그냥 우슈치, 우슈, 우슈식으로 찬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차면 여기 나가서 이런 식으로 차면 되고, 이쪽도 이렇게 차는 거고, 그냥 만약에 틀어서 차면은 이런 식의 느낌으로 해서 찰 때 중요한 거는 스트레칭 하고 찰 때 리듬, 요런 거를 가장 강조해서 훈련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차고서 이렇게 체중이 걸리면 내가 중심이 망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차는 게 아니고 찼을 때 땅 차고서 이렇게
음.
이런 식의 느낌으로 좀 생각하시면 되세요. 됐죠? 저도 왼쪽이 좀 군대에 다친 것 때문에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